우유가 완전 영양식품이라 불리는 까닭 7가지. 1. 뼈와 치아 건강. 칼슘, 비타민 D, 인, 마그네슘이 풍부해 골밀도 유지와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2. 근육 형성 및 회복. 고품질 단백질인 카제인과 유청 단백질이 들어있어 근육 생성과 운동 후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3. 체중 관리. 연구에 따르면 우유와 유제품은 비만 예방 및 체지방 감소에 영향을 줍니다. 4. 심혈관 건강. 칼륨이 혈압 조절을 돕고 칼슘과 마그네슘이 함께 작용해 혈압 안정화를 돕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 속 단백질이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음을 제시했습니다. 5. 면역력 강화. 아연, 셀레늄, 비타민 E가 면역 세포 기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청 단백질은 면역 조절 성분인 락토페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6. 정신건강. 트립토판이 풍부해 세로토닌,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 안정감과 숙면에 기여합니다. 스트레스 완화와 우울감 개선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7. 피부 건강. 비타민 B, B12, 단백질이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우유 단백질이 피부 보습 효과가 있음을 제시했습니다.